응?
우리 공주 아빠는 왕자하고 나는 공주한테.
응?
왕자님.
저랑 춤을 추실래요, 공주님? 따따라다 따따따 따따 따따라라라 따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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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다 따따따 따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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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따따따따따 땡 땡, 땡.
아담에서 좀만
땡. 어디 가시오? 신데렐라 어디 가시오? 땡.
안 갈 거예요.
땡. 따라라라라. 채은아, 나 요정이야. 12시가 지나면 너는 못생긴 호박으로 변해. 땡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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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 구두를. 신데렐라를 찾아라. 예. 이 신발을 신어보시오. 아니, 그대가 신데렐라? 공주!
안점이.
공주 이리 오시오. 우리 결혼합시다. 공주. 사랑합니다, 공주.
너도 사랑해요.
뽀뽀합시다.
잠깐만요.